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블 퓨처 파이트 워울프 리뷰 영상인데요. 그동안 워울프라는 캐릭터가 쓰일 때 버프 혹은 뭐 셔틀 보조 역할 정도로만 써왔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얘를 과연 딜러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층 더 고찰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워울프 캐릭을 보면은 저는 일 티어가 아니라 이 티어로, 이 티어 캐릭으로 리뷰를 할 건데요. 이미 얘를 올리신 분들은 극한 얼배를 위해서 점수 셔틀 정도로 쓰셨을 거예요. 제대로 보게 되면은 일 티어로 올려놨고요. 상세 정보에서 대충 물리공격력이랑 세팅은 이 정도로 되어 있고, 치명타 피해율이 조금 높게 돼 있네요. 그리고 치명타율이 좀 낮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화성을 향한 일부지즘 요거 때문에 또 쓰게 돼, 요거 때문에 워울프를 쓰게 되는데, 요게 보면은 모든 공격력 팔십 퍼센트, 속도 치명타율 육십 퍼센트 상승에 십오 초간 지속이 되죠. 이거를 쓰고 나서 태그를 하게 되면은 다른 영웅에도 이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얘가 버프 캐릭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또 패시브 스킬을 이 티어로 올리게 되면 치명타 피해율에다가 무조건 치명타율이 올-, 올라서 아무튼 여러모로 버프용으로 쓸모가 많은 캐릭이다라는 거, 어, 라는 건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요 오 번 스킬 요거 때문에 치명타율은 좀 낮아도 저걸로 상쇄가 돼요. 어차피 얘를, 얘로 딜링 할 때는 요거를 필수로 쓴 다음에 딜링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치명타율은 저걸로 상쇄가 되고, 어, 일 번 스킬이랑 이 번 스킬 요거는 뭐 그냥 뭐 딜링 스킬이고 쳐맞는 <laughs> 스킬이고, 삼 번 스킬 요것도 마찬가지고, 사 번 스킬 이렇게 해서 오 번 스킬 빼고 다 딜링 스킬이고요. 패시브 스킬 요거 보게 되면은 요게 좀, 요게 좀 특이할 만한 상황인데, 치명타로 공격했을 경우에 십 퍼센트 회복, 이 회복이 있어가지고 얘를 뭐 딜러로 사용하실 분은 없겠지만 회복률 특장을 사용하게, 어, 넣어주게 되면은, 제가 지금 뭘로 해놨죠? 어, 무적을 해놨군요. 어, 회복률 특장을 넣어주게 되면은, 어, 회복률이 있어가지고 치명타가 요거를, 어, 하게 되면은 심심치 않게 터지니까 회복을 하면서, 어, 맞다이 까면서, 맞다이 하면서 싸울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 그러한 캐릭터네요. 그리고 이소를 보게 되면은 그렇게 뭐 제대로 세팅해 주지 않았고 그냥 대충 세팅해 줬네요. 그리고 뭐 어차피 이 티어 올려야 되니까 뭐 세팅은 풀강을 해줬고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토리 십 다시 팔을 돌려보도록 해봅시다. 맨 처음으로 십 다시 팔을 돌려보는 걸로 해보도록 해보죠. 고!
어, 맨 처음에 오부터 쓴, 버프부터 쓰는구만. 사실 워울프가 저 버프 덕분에 데미지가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오히려 좋다고, 또 좋다고 봐야 될 거예요, 아마. 워울프가. 저 버프 팔십 퍼센트 버프란 게 꽤나 무시할 수 없는 거라서. 그러니까 얘가 뭐 논타겟 스킬이 있다거나 그런 게 한 논타겟 스킬이 한 두 개? 두 개 정도만 붙어 있어도 지금보다 버프 셔틀로 어, 밖에 안 쓰는, 쓰지 않는 일은 없을 것 같아. 얘를 좀 더 딜러로서 쓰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모르겠네요. 아무튼. 아, 딜러, 딜링이 그렇게 안 좋은가? 딜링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네. 버프를 써도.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네요. 아, 좋은 거, 아, 모르겠네. 어, 아, 야, 그래도 오십사 초? 아, 예. 버프, 그냥 버프 셔틀 캐릭터로만 생각했는데, 아, 모르겠다. 애매하다, 이건. 오십사 초는 좀 애매한데. 그래도 명색이 이 티어인데. 아무튼 이렇게 오십사 초가 나왔고요. 다음으로 빌런 시즈 어려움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이 옐로, 옐로우 자켓 하는 날인데, 야, 그래도, 그래도 이 티어인데 깨겠지? 깨겠죠? 보너스 영웅 하나 해놓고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해보죠. 아, 설마 못 깨진 않겠지? 근데 오늘이 조금 불리한 게 있는데 옐로우 자켓이 블래스트잖아. 근데 얘는 컴뱃이라서 좀, 좀 불리한 게 있어. 아, 야, 데미지 안 나오는 거 봐. 얘 보니까 워울프가 삼 번이랑 사 번이 주력 딜링 스킬이더라고요. 다른 거는 하다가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그냥 쓰다가 쳐맞더라고 보니까. 사 번이랑 삼 번이 데미지가 많이 나와서 요거를 주력으로 딱 쓰면은 되, 되겠더라고.
그리고 오 번 스킬 쓸 때 일 초간 무적이니까 저거를 또 적절히 위험할 때 사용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쳐맞았어. 야, 이거 못, 못 죽이겠는데. 설마 설마 했는데 못 죽이겠는데? 아, 데미지가 그렇게 좋지는 않군요. 야, 나 그래도 워울프가 데미지가 그렇게 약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데미지가 안 좋네. 버프를 이렇게 먹인 상태였음에도 이렇게 데미지를 못 주고 이, 그 이 티어라는데 이렇게 못 준다는 것은, 아, 얘는 뭐 영원한 버프 셔틀 정도로밖에 못 쓰겠다. 어, 그 정도. 지금 거의 뭐 이십 초 남았는데 못 깨죠? 못 깨네요. 야, 씨. 야, 그래도 죽지는 않았는데 이거 뭐 무적 특장 없었으면은 죽었을, 진작에 죽었을 것 같아. 아, 못 깼죠? 아하. 야, 씨. 야, 그래도 명색이 이 티어인데 난 깰 줄 알았거든? 야, 이걸 못 깨네. 와우. 야, 그러면은 다음으로 에보니모, 오늘이 에보니모인데 에보니모 가보도록 해봅시다. 요거를, 음, 엘사랑 워울프 이렇게 붙여가지고, 엘사가 또 마침 물공 리더라서 이렇게 해주고, 둘이 같이 붙으면 팀 효과가 모공 있거든요. 모공, 모공 이렇게 딱 해주고, 그리고 엘사, 엘사가 팀 효과가 뭔가 있을 거야. 엘사 팀 효과에 웡, 웡이 물리 공격력 상승이니까 웡을 딱 붙여줘서 이렇게 빵빵하게 가봅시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슈퍼빌런으로만, 어. 자, 이렇게 스트라이커 챙겨주고 에보니모를 상대해보도록 해보죠. 자, 가보자. 야, 그래도 명색이 이 티어인데 월드보스 정도는, 어우, 야, 해야 되지 않겠니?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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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우, 피해. 핫, 핫, 와우!
피해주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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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 위험했다. 핫, 핫. 오, 오, 오. 정말 위험했어. 치명타가 가-, 그, 간간히 나와서 회복을 하긴 하는데, 어, 와우! 모자라, 모자라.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이거를? 어우, 다행히 무적 특장이 있어가지고 되긴 했는데. 그래, 깨, 야, 좀만, 좀만 하면 깰 것 같은데. 아씨, 애매한데? 어디 갔냐? 어디 갔어? 아, 야, 잠깐만. 와우! 어? 어? 됐어. 아, 야, 깨긴 깼다. 깨긴 깼네요, 이거. 야, 깨긴 깼다. 깨긴 깼는데, 야, 너무나 힘들게 깬 것? 자, 월드보스 슈퍼자이언트 잡아보도록 해보죠. 태그하고, 피해주고, 아, 좋아. 공뻥 해주고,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어, 좋았어. 제발. 아, 좋았어. 아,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공뻥 해주고, 해주고, 한, 회심의 일격! 사, 해주고, 좋았어! 와우! 워울프가 이걸? 오. 아니, 워울프가 이걸? 근데, 야, 그래도 이 티어인데? 그래, 명색이 이 티어인데. 어, 그래도 해냈네요. 오. 자, 이렇게 뭐 월드보스 잡아봤고, 다음으로, 다음 순서로, 어, 섀도우랜드. 섀도우랜드 한번 해보죠. 섀도우랜드를, 음, 일단 일 층, 일 층부터 일 층 한번 가볼게요. 일 층을 해보고, 쉽게 깨면은 좀 더 올라와가지고, 어, 써보는 걸로. 근데 일 층, 그래, 일 층은 깨겠지. 그래도 이 티어인데. 이 티어 자존심이 있지. 씨.
야, 이씨, 이 티어 자존심이 있지. 이거를 못 깨면 안 되지. 야, 근데 못 깰 것 같은 각인데? 야, 이거 못 깰 각인. 야, 이거 못 깰 각인. 야, 못 깰 각이야. 아, 씨. <laughs> 야, 이거 정말 못 깨는데? 야, 그래도 월드보스는, 아, 어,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거는, 야, 이거는 못 깰 것 같, 이거 몇 번 try를 하면은 깰, 깰 것 같긴 한데, 못 깰 것 같다. 아, 안 돼. 제발. 야, 이거를? 어! 아, 야. 이거는 못 깨요. 이건 못 깹니다. 이거는 못 깹니다. 이거는 못 깨. 이거는 진짜 뭐 컨트롤을 엄청나게 하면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야, 다른 좋은 캐릭터가 많은데 이거를 굳이 워울프로? 굳이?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원래도 안 된다는 걸 알았는데 막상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니까 <laughs> 더 처참하다, 워울프. 자, 어쨌든 결론은, 자, 워울프를 그러니까 올리신 분들은 웬만해서는 캐릭터가 있으신 분들일 거고, 얘를 딜러로 쓰려고 올리지는 않았을 거예요. 딜러로 쓰려고 올리시진 않았을 거고, 뭐 극한 얼매나 아니면 여러가지 뭐 각종 버프를 위해서 올리셨을, 이 티어로 올리셨을 텐데, 얘가, 저도 얘가 딜러가 과연 되나? 이런 의문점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뭐 어차피 뭐 안 될 것 같긴 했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한켠에 있긴 했는데, 이번에 사용해보고 알았습니다. 얘는 그냥, 어, 버프 셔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어, 얘를 딜러로 쓰려고 하신 분이라면은 네, 아닙니다. 그냥 쓰레기예요. <laughs> 버프로만 쓰시길, 어, 당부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워울프 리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